진양철이 없는 재벌집 막내 아들이 조금은 걱정이 되었습니다. 역시 진양철이 없는 재벌집 막내 아들은 팥없는 붕어빵 같은 느낌이었는데요. 하지만 15회 마지막 장면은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16회 예고편도 없이 끝이 나서 더욱더 궁금증을 유발하는데요. 과연 마지막 장면은 어떻게 된 것일까요? 진도준과 서민영의 로맨스는 서태지 다음으로 장미란이 은메달 따면 만나자고 하는데요. 이 둘이 만날 때마다 시청자들의 반응은 심상치 않았죠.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어떤 사람은 채널 돌리고 싶다라고도 하던데요. 이 드라마에는 로맨스가 안 어울리는 듯합니다. 하지만 예정대로 장미란은 메달을 획득하였고 진도준은 서민영에게 가는 도중 교통사고가 났습니다. 진도준은 큰 부상을 당했고 겨우 눈을 떠서 보니 앞에 윤현우가 있었습니다. 나레이션으로 날 죽인 사람은 나였다라면서 끝이 났는데요. 이럴 때 진성준의 대사 떡밥과 이해인의 행동이 왜 그랬는지 의문이 풀렸습니다. 진도준을 죽인 건 윤현우라는 건 마지막 진도준의 나레이션이 있었기 때문에 맞는 것 같습니다. 윤현우가 진도준을 구해주는 건 마지막 나레이션과 맞지 않습니다. 그런데 윤현우는 사고 당시 트럭을 운전하는 운전수가 아니었습니다. 사고가 나기 전 전화를 하고 있습니다. 얼굴을 가리고 있지만 옷을 비교해보면 윤현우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전화를 한 이유는 트럭 운전수와 사고 시간을 맞추기 위해서 전화를 한 거겠죠. 그럼 윤현우는 왜 진도준을 죽였을까요? 윤현우의 학벌로는 순양에 들어올 수 없지만 진도준을 죽임으로 인해서 순양에 들어온 것 같습니다. 그러면 누군가의 지시를 받았을 겁니다. 윤현우에게 지시한 사람은 진영기입니다. 이럴 때 진성준은 그날 사고 제가 영원히 모를 거라고 생각하신 겁니까? 라는 대사 떡밥을 던졌었는데요. 이 사고가 바로 진도준의 교통사고인 거죠. 윤현우가 하필 자신이 죽인 진도준으로 환생을 했습니다. 이 부분은 이야기를 연결하기 위한 아주 흥미로운 장치입니다. 진도준은 죽었지만 자신이 윤현우로 다시 바뀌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죽인 범인을 찾게 되겠죠. 이럴 때 이해인이 가족들 앞에서 순양물산 주식의 3%를 준다고 하며 아들이 사고난 그날의 진실을 알려달라고 합니다. 이해인이 순양물산 주식을 가지고 있었던 이유는 진도준이 죽고 난 후 물려받았을 겁니다. 아들 진도준의 죽음 후에 이해인은 진윤기와 이혼을 한 것 같습니다. 이해인의 등장에 네가 불렀냐는 물음에 진윤기는 내 연락 받지도 않는 사람이에요 라고 합니다. 이 대사를 보면 한동안 연락 없이 지냈다는 걸 추측할 수 있습니다. 아들 진도준의 사고 때문에 진윤기와 이해인의 깊은 갈등으로 의견 충돌이 있었을 텐데요. 아무래도 이혼했을 가능성이 높죠.
이혜인은 그날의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서 순양물산 주식의 3%를 주겠다고까지 하는데요. 자기 아들을 죽인 범인이 아들이 되어 있다니 이게 무슨 운명의 장난처럼 꼬여버렸습니다. 진짜 진도준도 죽었듯이 이번에도 진도준은 죽을 것처럼 보이는데요. 서민영이 왜 순양을 1회 때부터 계속 파고 들었는지도 알 수 있었습니다. 시청자들은 공감이 되지 않았지만 진도준에 대한 애틋한 마음 때문인 것으로 보이죠. 하필 다시 만나는 날 사고가 났으니 서민영의 입장에서는 더 사건을 파고들 수밖에 없었을 테고 그 사건의 배후에 순양이 있다고 확신했을 겁니다. 진도준은 죽었으나 그의 영혼이 다시 윤현우의 몸으로 들어간 이후 서민영에게 도움을 주면서 윤현우도 도움을 받아가며 자신을 죽인 진짜 범인을 찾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 사고를 지시한 사람은 1회 때 대사복선으로 앞서 설명했듯이 진영기입니다. 그런데 또 다른 대사 복선이 있습니다. 모현민이 할머니처럼 살 거라고 말한 적이 있었습니다. 예전에 교통사고를 낸 사람이 이필옥이었잖아요. 이필옥이 했던 것처럼 모현민도 순양을 진도준에게 뺏기지 않기 위해 교통사고를 낸 것일까요? 교통사고를 낸 범인이 1회 때 윤현우를 죽인 인물과 같은 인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 생각엔 진짜 범인이 누구일 것 같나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함께 의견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이상 두중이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그럼 안녕!